안녕하세요. 꼬마빌딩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에게 최신정보 및 제대로 된 기준을 제시하여 똑똑한 건물주로 만들어드리는 빌딩가이드입니다. 오늘은 45억으로 3년 만에 45억의 매각차익을 얻은 대박사례 나머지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A씨가 사둔 빌딩은 상권이 좋은 지역이라 임차업체를 조정하고 월세를 올려도 기존 주요 임차인들은 다른 곳으로 이전하지 않고 계속 영업을 했습니다. 이로써 전체 임대료는 임대보증금 6억 원, 월세 4,450만원이 되었습니다. 특히 유명 햄버거 프랜차이즈 업체가 많은 부분을 사용하는 관계로 빌딩의 인지도가 많이 올라갔습니다. A씨는 짭짤한 임대 수익이 안정적으로 들어오니 치던 골프도 예전보다 스코어가 좋아졌고 지인들과 필리핀 등 동남아시아 골프 투어를 다니며 마냥 행복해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주변 공인중개사들이 싼 가격에 매입한 빌딩이니 어느정도 차익만 붙여주면 A씨가 팔 것으로 믿고 좋은 가격을 받아줄 테니 매각하라고 아우성이었습니다. 그러나 A씨는 빨리 매각했을 경우 양도세 부담도 많고 월세도 꼬박꼬박 잘 들어오니 급히 매각할 필요성은 느끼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중 매입 3년째 해인 2015년 초에 들어서니 양도세 부담은 줄고 주변의 공인중개사들의 매각 요청은 더욱 많아졌습니다. A씨는 빌딩을 매입한 목적이 평생 소유가 아닌 투자 차익을 실현하고 이를 다시 재투자하는 것이었다는 것을 상기하고 누나와 진지하게 상의 후 매각을 결정하고 매각가격 산정에 들어갔습니다. A씨가 고려한 매각가격 산정은 첫째는 대지를 평당 9천만 원으로 계산했고, 둘째는 우량임차인 빌딩이니 단순 수익률이 평균보다 조금 낮아도 고객들이 매입할 거라 예상하고 4%대 중반으로 계산해 매각가격을 정했습니다. 이렇게 산정했을 때 매각 예상가격은 115억 원에서 120억 원이었고, 급할 게 없는 A씨는 120억 원의 부동산 매매 시장에 내놨습니다. 이때 의리가 있던 A씨는 이 빌딩을 매입하게 해준 팀장에게 매각 전속 중개권을 줬습니다. 그러나 관심이 많은 매입 의향자가 부동산 등기부등본을 열람해보고 A씨가 이 빌딩을 77억 5천만 원에 매입한 것을 알았고 빌딩의 위치와 임차인들은 마음에 들고 좋았으나 매각 가격이 너무 비싸니 100억 원으로 네고를 요청했으나 A씨는 이를 단호히 거절했습니다. 그래도 매물이 좋다고 매입의향자들 사이에 입소문이 났고 수시로 공인중개사들이 매각 문의차 A씨 집으로 찾아왔습니다. 이들이 집으로 찾아올 때마다 A씨는 전속인 팀장을 찾아가라고 돌려보냈습니다. 이런 과정이 수없이 반복되다가 전속 중개를 준 팀장이 소속된 중개법인의 모 실장이 오래된 본인 고객인 증권사 애널리스트 P씨에게 매입 요청을 했습니다. P씨는 빌딩 답사 검토 후 가격을 제외한 모든 점이 마음에 드니 가격을 네고해달라고 했고, 이에 A씨는 5억 원을 할인해서 2015년 10월 P씨에게 115억 원에 매각했습니다. A씨의 빌딩 총 투자비는 매입 금액과 제세비용 등을 포함해서 75억 6천만 원이었는데요. 이것은 77억 5천만 원의 취득세 및 기타 비용을 더하고 임대보증금 6억을 뺀 금액입니다. 그리고 은행 대출금을 제외한 현금 투자액은 45억 6천만 원이었습니다. 이것은 75억 6천만 원의 투자비에 은행 대출금 30억을 뺀 금액입니다. A씨는 3년 만에 현금 투자 45억 6천만 원에 임대료 수입을 포함해서 45억의 총매각 차익을 얻는 대박을 터뜨렸습니다. 이것은 매각 차익 33억에 임대료 수입 12억을 합했고 금융이자는 제외했으며 총매각 차익은 세금 공제 전 금액이니 착오 없으시길 바랍니다. 빌딩에 관한 더 많은 정보는 네이버 빌딩가이드 카페로 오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